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하며 두아디라 교회에 나타난 예수님의 이름 하나님의 아들은 그를 믿는 자들이 마침내 하나님의 아들로 서기를 바라시는 가장 강력한 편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예수님의 이름은 두아디라 교회의 필요와 주님의 공급입니다. 그러나 두아디라 교회는 겉보기에 훌륭했습니다. 사랑, 믿음, 섬김, 인내가 있었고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많았습니다. 그러나 치명적인 결핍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교회 내부에 침투한 이세벨의 교훈, 곧 행음, 우상숭배를 용납하는 영적 타협과 무감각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외식 속에 숨겨진 중심을 꿰뚫어 보는 분별력과 죄를 단호하게 끊어내는 거룩한 심판의 능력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이런 두아디라 교회의 하나님의 아들의 현현의 모습은 이러한 필요 앞에 주님은 계시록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직함으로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이는 당시 수많은 태양신의 아들들 제우스, 아폴로가 판치던 두아디라 지역에서 오직 예수님만이 참된 신적 권위를 가지신 유일한 분임을 선포하며 교회의 무너진 영적 권위를 바로 세우는 공급이었습니다. 불꽃 같은 눈과 빛난 주석 같은 발로 두아디라 교회에 나타난 하나님의 아들은 정지된 동상이 아닙니다. 그분은 지금도 교회 안에서 이글거리며 역동적으로 일하고 계시는 심판주이자 통치자이십니다. 불꽃같이 이글거리는 속 사람을 살피십니다. 겉으로 드러난 사랑과 섬김의 행위 이면에 숨겨진 동기와 은밀한 타협까지 엑스레이처럼 꿰뚫어 보시는 눈입니다. 이 불꽃 같은 눈동자 앞에서 인간의 그 어떤 위선도 숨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속임당하거나 업신여김 여김을 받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시선은 교회 내의 불순물을 찾아내어 태워버리시는 거룩한 불입니다. 빛난 주석 같은 발로 밟아 박살내시는 능력의 주권은 구약에서 제단과 물두멍의 재료로 사용된 정화와 심판의 상징입니다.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라.
또한 광야의 놋뱀처럼 죄에 대한 철저한 심판을 상징합니다. 우주를 발등상 삼으시는 권세이십니다. 이 발은 타협하는 교회를 향해 걸어오시는 심판의 발걸음인 동시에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예언처럼 만국과 만민과 온 우주를 자신의 발등상 발판으로 삼아 밟아 복종시키시는 절대 주권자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세벨의 세력이 아무리 강해 보여도 결국 주님의 빛난 발 아래 박살나고 굴복하게 될 것입니다. 이 가르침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은 끝까지 타협하지 않고 주님의 일, 거룩과 진리를 지키고 이기는 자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아멘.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오늘의 하나님의 아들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가르칠 때 선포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두아디라 교회에 나타나신 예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중심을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고 계십니다. 세상과 타협하는 죄를 빛난 주석 같은 발로 밟는 심판주 하나님의 아들이 다가오고 계십니다. 그러나 두려워만 하지 마십시오. 그분은 여러분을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죄에서 돌이켜 이기는 자가 되게 하려 하심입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여러분을 그분의 영광스러운 보좌에 함께 앉혀 만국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함께 누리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승리의 약속을 붙잡고 오늘 여러분 안에 이세벨을 몰아내십시오. 불꽃 같은 눈앞에 정직하게 서십시오. 살롬, 할렐루야, 주께 영광.